아침으로 계란 후라이랑 닭가슴살 소시지랑 아몬드랑 김치랑 밥 이렇게 먹을 거예요. 아몬드 먼저 먹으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다. 저 이제 일 다녀올게요. 저 이제 일 끝나고 왔어요. 아까 회사에서 더단백 하나 먹었고 이제 저녁 먹을 거예요. 밥이랑 닭가슴살이랑 김치랑 계란 후라이, 아몬드 이렇게 먹을게요. 저 이제 끝나고 왔어요. 일이란다. 저 이제 운동 다 하고 왔어요. 더단백 먹어줄게요.
그럼 우리 내일 아침에 봐요. 오늘 아침밥으로 또 똑같이 이렇게 먹을 거예요. 저 이제 일 끝나고 왔어요. 아니 오늘 회사에서 커피를 시켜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전에는 진짜 <laughs> 불과 몇 주 전, 불과 일주일 전인가? 그때는 커피에다가 디저트 엄청 많이 먹고 1월에 그때 촬영 안 했었나? 촬영 안 하던 주간에였나? 기억이 안 나는데 1월에 커피를 진짜 자주 시켜주셨거든요. 그때는 진짜 거의 다이어트 포기 상태였으니까 음료도 당 있는 거 딸기라떼 같은 거 먹고 거기다 디저트까지 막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다가 오늘 또 커피 시켜주신다 해서 뭐 시킬까 고르고 있는데 아 디저트도 먹고 싶고 다른 음료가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꼭 참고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그 마카롱을 되게 여러 개 시켜가지고 저도 하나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어쩔 수 없이 마카롱 하나 먹었어요. 그리고 <laughs> 이제 저녁 먹을게요. 오늘 저녁으로 간장 계란밥이랑 닭가슴살 소세지랑 아몬드 이렇게 먹을게요.
아우 짜. 아. 간장 너무 많이 넣었나 보다. 아. 저 이제 운동하고 왔고요. 저단백 먹어줄게요. 저 내일은 점심에 가족들이랑 식사 약속이 있어가지고 외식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좀 간단히 먹고 저녁도 식단하고 하려고요. 아 근데 진짜 이번 주에 다시 식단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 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사실 뭐 살 진짜 하나도 안 빠졌지만, 아 근데 그 살 안 빠진 이유가 제가 지금 아침이랑 저녁만 통제하고 근데 이제 살을 빼려면 1500칼로리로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점심에 한 살씩 먹다 보니까 그게 아무래도 칼로리를 막 통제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살이 잘 안 빠지는 것 같은데 오빠한테 일단 물어보긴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먹고 있는 거에서 좀 더 줄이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살이 너무 안 빠지니까, 유지만 되니까. 그렇습니다. 내일 봐요. 지금 한 11시쯤 됐는데 지금 아 저단백 없지? 아 저단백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닭가슴살 소시지 먹으려고요. 저 오늘 점심에는 외식한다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아 또 많이 먹을 것 같아. <laughs> 지금 갔다 와서 또 카메라 켤게요. 이따 봐요. 저 아까 가족들이랑 밥 먹고 집에 왔는데 아니 그 좀 가족들이랑 식사 자리에서 사진 찍기가 <laughs> 약간 좀 그래가지고 사진을 못 찍었는데 중국집 코스 요리 같은 거 먹었어요. 저 근데 그런 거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막 엄청 맛있었다 이건 아닌데 어디선가 많이 못 먹어본 요리들을 먹었고 <laughs> 약간 진짜 좀 아 이거 진짜 비싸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1인에 3만 원인가 4만 원이라고 했는데 그 정도면 별로 안 비싸지 않아요? 아니 혼자서 족발만 먹어도 3만 원 뚝딱이네. <laughs> 그것도 1인 3만 원이잖아요. <laughs> 아니 아무튼 아 좀 그래도 외식을 좀 했으니까 좀 걷다 와야겠다 해서 지금 좀 걷다 왔는데 1시간 반? 그 정도 걸었던 것 같고 단백질 좀 챙겨 먹어주려고 저단백 사왔는데 딸기맛 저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샀어요. 저번에는 커피 맛인가? 뭐 먹었었는데 그거는 별로 맛이 없었거든요. 잠깐만, 당류 있나? 와 진짜 딸기맛 나요. 헐, 신기해. 딸기맛 먹고 싶으면 이거 먹으면 되겠다. 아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거 사왔어요. 단백질칩. 이게 저단백이 단백질 20g이니까 여기 12g 단백질 들어있대요. 그러니까 이거 먹으면 32g. 이거 딱 먹으면 되고. 그리고 제가 뭐 사왔게요? 짜잔. 버드와이저 논알콜을 샀는데 이게 슈가도 제로여가지고 얘로 사왔어요. 다른 논알콜 맥주들은 이게 당류가 들어간 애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버드와이저로 사왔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맛있을까? 짠! 아, 이건 약간 이게 맥주라고 인식을 하고 마셔야 <laughs> 맛있을 것 같아서 여기 따라 마실게요. 그렇게 맥주 맛도 안 나고 뭔가 버드와이저 향도 안 나고 뭐지 이거? 그냥 제로 탄산음료네요 이거. 그래도 맥주 먹고 싶은 그 기분을 채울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것도 진짜 궁금했는데 이것도 먹어볼게요. 칠리 살사 맛이거든요. 개맛있어. 미쳤다. 이게 몇 칼로리야? 진짜 너무 맛있다. 아무튼 저는 이거랑 이거 마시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빠잉! 저 아침으로 저단백이랑 고구마 먹을 거예요. 저 나갔다 왔는데 아까 오빠네 집 가가지고 점심을 먹었는데 <laughs> 밥이랑 토마토 소스 조금이랑 치즈 한 장 이렇게 섞어서 먹었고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훈제 닭가슴살 이거랑 같이 먹었어요. 아몬드랑 오렌지 이렇게 먹었어요. 아까 오빠네 집에서 점심 저렇게 먹고 이제 저녁 먹을 거예요. 오늘 저녁으로 닭가슴살이랑 밥이랑 토마토 소스 좀 가져왔고 아몬드랑 김치. 아까 오빠네 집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저녁으로 이렇게 먹을 거고.
맛있다. 지금 11시 반인데 일단 단백질 하나 먹을 거고, 아, 먹지 말까? 오늘 아침으로 고구마랑 닭가슴살 소세지, 아몬드 5개, 초코에몽 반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412칼로리고 단백질이 30g 이거든요. 아, 진짜 너무 졸리다. 저 이제 일 다녀올게요. 안녕, 이따 봐요. 저 이제 일 끝나고 왔어요. 오늘 회사에서 점심이랑 별개로 더단백 2개 먹었어요. 오늘 저녁으로 닭가슴살이랑 계란 후라이랑 아몬드랑 똑같이 이렇게 먹을게요. 아, 저 그 아침에 더단백 반 먹었잖아요. 반 남은 거 나머지 먹을게요.
저 이제 좀 쉬다가 운동 다녀올게요. 저 운동 끝나고 이제 왔고 더단백 먹을 거예요. 더단백 딸기. 아, 이거 너무 맛있어요. 딸기 우유 맛 나요. 아, 힘들다. 오늘 운동하기 너무 싫었는데 그냥 뇌 빼고 했단 말이에요. 안 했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요. 하길 잘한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봐요, 우리. 내일 아침엔 좀 더 일찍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가야겠어요. 오늘은 조금 늦게 일어나서 아침밥 허겁지겁 먹었거든요. 내일은 좀 느긋하게 먹어야겠어요. 우리 내일 아침에 봐요. 아침으로 이렇게 먹고 갈게요. 저 이제 일 끝나고 왔어요. 아까 회사에서 더단백 2개 먹었고, 이게 더단백을 계속 먹다 보니까 더단백보다 더 싸게 단백질을 먹을 수 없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뭘 샀냐면 마이프로틴 샀어요. 말차맛 5kg 샀는데 2.5kg로 나눠줘서 왔네요. 그리고 통도 사고 처음 사보는데 대박. 오늘 저녁으로 밥 원래 100g 먹는데 좀 없어가지고 조금 덜 펐고 아몬드 7개랑 닭가슴살이랑 계란 후라이, 김치 이렇게 먹을게요.
저 이제 운동 다녀왔는데 1300칼로리 먹거든요, 제가. 근데 칼로리가 좀 남아가지고 고구마 데워왔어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마이프로틴 말차맛 사왔어요. 저는 이거 옛날에 우유에만 타먹었어가지고 우유에 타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물에는 처음 타먹는데 한번 어떤지 먹어볼게요. 맛있네. 우유에 타먹는 것만큼 맛있긴 한데. 우리 내일 아침에 봐요. 아, 졸려. 아침도 고구마랑 이거 프로틴 먹고 갈게요. 저 얼른 일 다녀올게요. 저 이제 일 갔다 왔어요. 일 갔다 왔고, 아니 진짜 대단한 일이 있었어요. 오늘 회사에서 커피랑 디저트 또 시켜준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내가 라떼를 너무 먹고 싶어서 라떼를 먹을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 디저트도 있거든요. 그것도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아 솔직히 진짜 먹고 싶다 생각하다가 그냥 꼭 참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시켰어요. 진짜 대박이죠. <laughs> 그리고 이제 저녁 먹을 건데 오늘 파스타 해놨어요. 김치랑 닭가슴살. 아 맛있는 거. 아 맛있다. 아 너무 배고팠어요. 왜 이렇게 배고팠지?
아, 오늘따라 엽떡이 먹고 싶네요. 아니, 단백질 쉐이크에 알룰로스 넣으면 더 맛있지 않을까요? 아, 너무 달아졌네. 아, 오늘 진짜 너무 엽떡, 로제 엽떡 마라? 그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근데 잘 참고 단백질 쉐이크 먹었고요. 내일 아침에 봐요. 내일 아침에도 파스타 먹고 가야지. 아무튼 내일 아침에 봅시다 우리.